니하오. 좋은 아침입니다. 아, 중국 대륙의 새날이 밝았습니다. 아름다운 동행, 행복한 자전거 여행. 자, 오늘로서 자, 사십사 일차를 맞이했습니다. 자, 현재 위치가 중국 대륙에 있는 핑칭, 자, 이렇게 부르는 지역입니다. 자, 어제는 어, 우리가 이곳에 도착을 해가지고 어, 바로 이 숙박업소에 머물렀습니다. 어, 이곳에 오면은 숙박업소 이름들이 뭐 영문으로 표기되고 한문으로 표기되고 해가지고 어, 번역을 해보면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름도 참 기억하기 어렵습니다. 자, 이곳에 와가지고 하룻밤을 머물고 또 새날이 밝았습니다. 새롭게 맞이한 오늘 사십사 일차 일정은 어, 우리가 그동안에 아시아 삼 개국 자전거 여행을 하면서 어, 최종 목적지 베이징을 오십 킬로미터 정도 앞두고 있는 지점이기 때문에 오늘 라이딩 마지막 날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동행, 행복한 자전거 여행. 자, 사십사 일차 라이딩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 위치, 아, 중국의 칭핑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오늘은 베이징 방면으로 다 진행을 합니다. 자, 오늘은 어, 우리가 아시아 삼 개국 자전거 여행에서 가장 의미 있는 날입니다. 자, 오늘 이곳에서 베이징까지 가면은 라이딩이 종료가 되는 날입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안전하고 즐겁고 행복한 라이딩을 위해서 화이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라이딩 마지막 날 출발 소감을 말씀해 주십시오.
예, 지금까지 한 이천사백여 킬로미터의 여정 중에 단지 사십 킬로미터만 남겨뒀습니다. 이제 베이징에 입성을 하는데 에, 저희들이 아마 그 돌아온 길들을 뒤돌아보면은 아, 상당히 고난도 있었지만 기쁨도 있었습니다. 베이징에서 마무리 잘하겠습니다.
자, 베이징을 앞두고 어, 자그마한 소도시 어, 칭핑 도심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자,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어, 각자 삶에서 분주하게 움직이는 이런 풍경을 보면서 지나가고 있습니다. 와, 아침부터 이게 일찍 나와가지고 아, 노점상에 과일도 팔고 채소도 팔고 출근하는 분들도 있고 자동차들도 다니고 이렇게 복작복작 활기가 넘치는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힘차게 내딛는 페달 속에서 자연과 함께하는 지구 수호대 달려가자 달려가자 달려나가자 달려간다 달려간다 달려나가자.
자유로운 영혼들이 함께 모여서 서로를 배려하는 뚜르드월드.
아침에 핑싱에서 라이딩 출발해가지고 약 한 십오 킬로미터 가량을 어, 베이징 쪽으로 다 이동을 했습니다. 와, 지금 현재 저 출근 시간대래 가지고 무척이나 혼잡합니다. 자동차들하고 어, 출근하는 사람들, 어, 전기 바이크, 자전거, 오토바이, 뭐 사람 막 엉켜가지고 완전히 정신없이 완전히 저 자동차에 쫓겨가듯이 지금 막 계속 달리다 보니까 무척 심리적으로 압박을 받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와, 이 대도시에 진입하는 어, 출퇴근하는 사람들 정말 복잡합니다. 완전히 이 촌사람들 와가지고 좌우 돌아볼 시간도 없습니다. 앞을 보고 가기도 힘듭니다. 좌우에서 막 밀고 들어오고 막 복잡하고 금방 부딪힐 거 가지고, 와, 이래가지고 자, 베이징으로 가는 험난한 여정 이래가지고 또 체험을 하게 됩니다.
자, 신호대기 사거리에서 이렇게 한꺼번에 몰려나가는 인파들입니다. 아, 순식간에 한 일 분 만이면 완전 수백 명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자전거와 전기 바이크, 오토바이, 자동차, 사람 완전히 이렇게 아주 북적북적 되는 베이징 인접 도시입니다.
아름다운 동행, 행복한 자전거 여행, 아시아 삼 개국 자전거 여행. 자, 사십사 일차 라이딩 종료하겠습니다. 자, 현재 위치 베이징 도심까지 들어왔습니다. 저 바로 앞쪽에 아, 자, 올림픽 주 메인 스타디움 같은 이런 건물이 있는 공원까지 왔습니다. 자, 우리는 오늘 이곳에서 어, 나머지 일정을 어, 민박집에서 머물기로 했기 때문에 바로 가기 전에 이곳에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징 오기 전에 바로 인접 도시에서 머물고 이곳까지 이동을 하는 구간. 와, 대도시 주변에 오면서 무척이나 혼잡했습니다. 혼잡해가지고 막 아주 자동차에 밀리고 사람에 밀려가지고 인파에 떠밀려가지고 여기까지 <laughs> 찾아왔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사십사 일차 라이딩을 종료함으로써 우리는 자, 중국 어, 자전거 여행을 또 여기서 마무리하게 됩니다. 중국 자전거 여행은 어, 우리가 아, 중국 얼렌하오터 국경을 넘어와 가지고 그곳에 출발을 해가지고 베이징까지는 약 한 칠백 킬로미터 가까이 이동을 해가지고 그 루트상에 일어나는 어, 모든 자연 환경과 또 다양한 미션, 도로 조건 이런 것을 극복해가면서 무사히 이곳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아, 아울러 어, 우리가 아시아 삼 개국 자전거 여행, 자, 우리 어, 러시아부터 시작해가지고 러시아, 몽골, 중국 삼 개국 어, 자전거 여행을 이렇게 하면서 자, 러시아 구간도 음, 약 칠백 킬로미터를 어, 무사히 끝내고 또 몽골도 어, 약 한 천 킬로미터가량 무사히 끝내고 어, 중국 자전거 여행 또 여기서 칠백 킬로미터를 이제 무사히 완료함으로써 아시아 자전거 여행 자, 종주를 이곳에서 선언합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베이징!
잘 있었냐? 내가 왔다. 내가 누구냐고? 나중에 알려줄게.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 어, 우리 토니님하고 어, 저하고 이제 두 명이서 어, 아시아 삼 개국 여행을 하자 해가지고 어, 사십팔 일 일정으로 잡아가지고 어, 나왔는데 그 일정이 오늘 마무리가 됩니다. 나머지 이제 남아있는 이제 그, 어, 기간은 아, 우리가 이제 다시 귀국할 수 있는 준비 기간, 뭐 관광할 수 있는 기간 이렇게 잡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자리에서 그 전체적인 전반적으로 어, 모든 여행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우리 서로 이렇게 이제 대화 형식으로다가 어, 대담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그동안에 이제 그 여행을 나와 가지고 어, 처음에 러시아 구간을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 러시아 구간 진입해 가지고 어, 뭐 러시아까지 가는 데는 어, 동해에서 배 타고 가고 또 블라디보스톡에서 또 다시 그 시베리아 횡단 열차를 타고 삼 박 사 일 동안 이동을 하고 어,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일단 그 이르쿠츠크까지 가가지고 그곳서부터 어, 라이딩을 하면서 진행을 했는데, 라이딩은 어, 러시아 구간은 이르쿠츠크에서부터 예, 러시아 국경 카흐타까지 어, 약 한 칠백 킬로미터 가량 라이딩을 했고, 어, 몽골 구간은 그 이제 러, 그 러시아 국경을 넘어가지고 몽골 알탄블로그, <laughs> 알탄블로그에서 들어와가지고 그 남쪽에 있는 어, 국경선 자민우드까지 약 한 천 킬로미터 가량을 라이딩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또 이제 중국 입국은 알탄블로그 이제 그걸 넘어가지고 국경을 넘어서, 어, 중국에 이제 입국을 하는데, 입국하는데 얼렌하오터, 아, 이름 너무 써있습니다. 얼렌하오터에 입국을 해가지고 거기서부터 이쪽 베이징까지는 약 한 칠백 킬로미터 가량 라이딩을 했습니다. 그 구간 약 한 이천사백 킬로미터 라이딩을 하면서 우리는 그 루트상에서 아주 다양한 환경을 접할 수 있었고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고, 아, 여러 가지 또 그 뭐 숙박이라든가 환경이라든가 뭐 다양한 조건을 겪으면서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전반적으로 거기에 대한 어떤 평을 한번 어, 간단하게 대담 형식으로다가 이거 한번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일단
네, 먼저 이렇게 같이 에, 마치게 돼가지고 대단히 기쁘고요. 먼저 어, 이제 같이 여행을 하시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한 가지 약속을 좀 요구를 했었는데 그 약속이 뭐였냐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에, 우리는 같이 한다. 우리에게 따로는 없다. 근데 그 약속을 에, 아주 성실하게 지켜준 에, 우리 김 작가님한테 경의를 표하고 어, 감사를 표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아이고, 끝까지 데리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사실 저는 그 독립여행에 대한 어떤 경험이 없어가지고 그 토니님을 무조건 따르겠다 뭐 이런 생각으로 왔습니다. 뭐, 뭐 남들은 얘기할 때 동행을 끝까지 할 수 있느냐 못하느냐 뭐 이런 관적에 사람들이 어떤 관심사도 되고 하지만은 저는 처음서부터 여행을 시작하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동행은 어, 최우선으로 해야 된다, 이런 신념으로 다 왔기 때문에 어, 함께 끝까지 아마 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부족한 점이 많지만은 토니님이 다 배려해 주시고 함께 이렇게 끝까지 데려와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긴 여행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삼 개국 또 그리고 이제 뭐 한 개 나라도 아니고 삼 개국을 여행을 하다 보니까 그 삼 개국에 대한 나라마다 이제 특성이 있고 사람들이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모든 조건이 다르잖아요. 그래가 달라가지고 어, 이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뭐 제가 매일매일 영상에는 올렸지만은 어, 다 표현을 할 수 없는 입장이고 해가지고 어, 간단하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평가하는 그 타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러시아 구간 어, 이르쿠츠크에서 음, 어, 카흐타까지 어, 한, 한 칠백 킬로미터, 칠백 킬로미터를 이동했는데, 자, 작년에는 어, 블라디보스톡에서 라이딩을 출발해가지고 이르쿠츠크까지 라이딩을 하는 이런 어, 경로로 다 갔지만은 올해는 어, 이르쿠츠크에서 어, 울란우데까지 자전거를 라이딩을 하는 이런 코스로 잡았기 때문에 아, 상당히 좀 저 생소한 면도 있습니다. 어떤 그 지역의 환경이라든가 어, 문화, 뭐 숙박, 뭐 기타 이런 거는 거의 뭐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와닿는 게 있지만은 어, 라이딩 코스는 좀 생소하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좀 새로운 느낌으로다가 이제 제가 진행을 했습니다. 어, 러시아 구간 사실 좀 열악합니다. 어떤 보면은 그 자연 환경은 뭐 도로만 타고서 그 시베리아 횡단 도로를 따라서 쫙 이렇게 이제 망망 대로를 따라서 가는 그런 조건. 그 뭐 숙박 문제도 그렇습니다. 숙박 문제도 그 거리, 우리가 원하는 거리를 그 숙박을 하려면은 그 좀 최대한 그 뭐야 숙박지를 찾기 위해 가지고 좀 이동도 많이 해야 할 때도 있고 뭐, 뭐 이러, 이러면서도 어 사실 그 우리가 이제 자캠 여행으로 다 준비를 해가지고 왔기 때문에 어 중간에 거리가 좀 저기 이 숙박지를 못 구할 것 같으면은 아예 그 캠핑 할 준비를 해가지고 물이라든가 식재료를 준비해가지고 어 중간에서 적당한 장소에서 이렇게 머물 수 있는 그런 환경은 됐기 때문에 뭐 그런 대로 자캠 여행자로서 뭐 특별한 문제는 없이 아마 진행했다는 이런 생각을 하-, 저게 듭니다. 그리고 이제 그 물가도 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어 러시아 물가가 상당히 싸다 했는데 일 년이 지난 뒤에 와 보니까 그 코로나 이후에 어떤 그 변천 과정으로 인해 가지고 물가가 거의 배는 올랐다 이런 느낌을 받으면서 어 그래도 뭐 고생은 했지만은 어 나름대로의 우리 자캠 여행자 성향에서는 무난하게 왔다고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몽골 구간은 같은 경우에는 어 알탄 블로그에서 자미누드까지 어 구간이 좀 길었습니다. 한 천 킬로미터 정도 이제 그 구간 라이딩을 했는데 또 저보다 또 이제 그 토니님은 또 어떤 그 몽골에 대한 옛날부터 동경하던 이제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특별한 아마 여행이 아마 되셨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에 대한 어떤, 어떤 전반적으로 한번 평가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몽골 쪽에 이제 왔을 때 제일 에, 제가 이제 힘들었던 부분은 아, 숙박지를 찾는 거였습니다. 만약 숙박지를 못 찾으면은 우리는 캠핑 준비를 해야 되니까 물 같은 거나 식자재를 미리 준비해서 가야 되는데, 아, 이런 부분에 뭐 구글 지도라든가 맵스미를 이제 많이 활용을 해봤는데 가서 보면은 전혀 없었습니다. 예, 그 지도에 나와 있는 숙박지라든가 이런 게. 그래가지고 그 숙박지 찾아다니는 게 가장 큰 일이었던 것 같았고요. 에, 그 다음에 이제 그 고비 사막을 넘을 때 그 강풍, 예, 맞바람도 몇 번 있었지만은 뭐 옆바람들도 많았고 바람이 뭐 거의 초속 십 미터 정도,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많이 강하게 불었지만 그렇지만은 아름다웠습니다. 예, 거기에 우리 그, 에, 김 작가님이 그 불렀던 사막의 한 노래하고 잘 어울려 가지고 아, 너무 아름다웠던 그 추억이, 예, 몽골 구간은 제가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중국 라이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그 국경을 이제 들어와 가지고 얼렌하오터, 예, 그 국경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베이징까지 어, 약 한 칠백 킬로미터 지금 이제 라이딩을 했습니다. 라이딩을 했는데 어, 나름대로의 이제 그 여행자에 따라 가지고 이제 느끼는 성향이 다르겠지만은 어, 거기 그 구간에 대해서 저는 그 상당히 좀 저 그 어떤 환경이 열악하다는 것보다도 그 여행자 입장에서는, 독립 여행자 입장에서는 좀 저 약간 좀 불편을 느끼는 그런 점이 좀 몇 가지가 있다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사실 왔습니다. 그 어떤 뭐 도로 조건이라든가 자연 환경이 좀 어떻게 그 자연스럽게로 이제 몽골처럼 이렇게 좀 비교가 되는 겁니다. 몽골처럼 자연스럽게로 쫙 터져가지고 막 이런 막 자유롭게 사막도 나가고 뭐 이렇게 그 할 수 있는 그런 조건도 아니었었고, 오직 도로만 보면서 어 와야 되는 조건. 그리고 이제 뭐 숙박 문제도 이제 불편을 느-, 느끼고, 그 그리고 또 이쪽 이제 어떤 그 문명을 이제 많이 받은 나라이기 때문에 이제 몽골하고 이제 비교를 한다면은 중국 쪽에 오면은 자동차들이 워낙에 많고 대형차들이 막 워낙에 대형 화물차들이 막 많이 다니고 하니까 그 자동차 때문에 좀 시달리고 뭐 어떤 이런 점이 좀 불편하다는 점이 아마 압도적으로 좀 저게 그 떠오르기도 합니다. 토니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중국 구간에 대해서는?
아, 중국 구간뿐만 아니고 지금 몽골 구간도 사실은 중국에서 올라오는 화물들 때문에 에, 올라오는 차들은 화물을 가득 싣고 그, 그것도 뭐 과적을 해가지고 바람을 일으키면은 자전거가 휘청거리고, 뭐 러시아 구간도 사실은 예, 대형 트럭들이 많았고, 뭐 중국은 더 많았고, 그래서 트럭과의 싸움, 예, 바람과의 그 싸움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 제 느낌은 울란우데에서 울란바토르까지는 아마 여행을 하신다면은 그 구간은 에, 조금은 다른 구간보다 편하게 도로 상태도 좋았고, 예, 그래서 아마 앞으로 오실 분들이 참고가 된다면은 울, 이 러시아의 울란우데에서 에, 몽골의 울란바토르까지, 예, 그 구간을 한번 에, 짜 보시는 것도 에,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 그러면 토니님은 우리 이번에 아시아 삼 개국 여행을 한 중에서 다음에 만일에, 만일에 또 오고 싶은 지역, 세 개 국가 중에서 선호도를 어느 정도 생각하십니까?
에, 저, 저, 일 번이 이제 아무래도 몽골이죠. 예, 뭐, 물론 이제 고, 고비 사막을 넘을 때 이제 고통스럽고 힘든 것도 있지만은, 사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그 고통 속에서 우리가 기쁨을 찾는 거니까, 예, 그래서 에, 아마 몽골이 될 것 같고, 다음이 이제 사실은 러시아, 이제 사실은 뭐 여기 중국 땅에서 중국을 얘기하는 건 좀 이상합니다만은, 중국 사람들이 사실 저희들이 깃발을 달고 이렇게 중국 깃발하고 한국 깃발 같이 다니면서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 무관심이었어요. 근데 몽골이나 러시아는 그래도 엄지척하고 뭐 크락션이라도 울려주면서 응원을 많이 보냈는데, 중국은 눈동자도 주지를 않습니다. 예, <laughs> 그렇습니다. 저는.
예, 저도, 저도 전반적으로 이게 삼 개국을 평가할 때 그 어떤 대인관계라든가, 예, 그런 거를 볼 때 그 삼 개국 중에서는 몽골이 가장 사람들이 인정도 많고, 그래서 그 모든 환경이 열악하고 사람들이 좀 가난하지만은 인정 많고 한국인들 왔다고 엄지척 해주고, 어, 옆에 와서 저, 말 걸어주고, 중간에 가면은 어, 뭐 물 갖다가 그냥 차에 있는 거 물 꺼내다 주고 저기 여행하는데 고생한다고 얘기해주고, 진짜 이거 사람 사는 세상의 인간관계 너무 나는 진짜 이 감격스러웠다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러시아 쪽에서도 사실 뭐 그 좀 열악한 어떤 도로 조건도 있지만은, 어, 그분들도 우리 자전거 타고 가는 거 보면은 깃발 달고 태극기 달고 이렇게 가는 거 보면 그 사람들도 말 걸어주고 차로 경적 빵빵빵 울려주고 하면서 이렇게 응원해주는 이런 모습들도 많이 봤는데, 사실 저도 느낀 게 중국 쪽에 오면서는 응원해주는 사람을 거의 못 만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저도 선호도로 본다면은 아, 오히려 몽골이 그 제 성향에는 아, 가장 편하다, 어, 그런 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뭐 할 얘기는 많지만 우리 저기 이렇게 간단하게 전반적으로 이거 한번 평을 해보는 어, 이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아시아 삼 개국 어, 자전거 여행, 어, 아름다운 동행, 행복한 자전거 여행, 참 이 구호에 걸맞게 그냥 모든 것을 우리는 참 잘 지킬 수 있어가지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무튼 이 여행을 계기로 어, 앞으로도 독립여행으로서 어, 더 나가서 더 멋진 꿈을 꾸고 더 나갈 방법을 한번 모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토니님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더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